지금 이쪽이랑 반대편이랑 계속 삥삥 돌고 있단 말이에요. 1, 2, 3이 이렇게 있는데 4번이 없어. 그리고 여기 나와서 다 둘러봤는데 없어요. 찾았다! 4번, 4번! 저기 1, 2, 3 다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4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 있었음. 근데 지금 여기 근처에 사람들이 아까부터 계속 계시는데 여쭤봤는데 다들 레오 익스프레스를 탄대요. 근데 1시간 전부터 기다린 사람들도 아직도 못 탔다는 거예요. 그래서 콜센터 전화해봤는데 늦을 수는 있는데 확인이 안 된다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위치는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버스가 안 와요. 사람들 1시간을 막 기다렸는데 저희는 지금 한 30분 정도 기다렸거든요. 아니 근데 여러분, 그 와중에 중앙역 예쁘게 생겼어요. 짜잔. 예쁘죠? 지금 사람들이랑 다 같이 레오 익스프레스 information 왔어요.
We are standing there, man.
One minute?
Yeah, we are there. So we are not standing there.
I understand bus have delayed only 1 minute.
Is What's the color of the bread? Black or
Black or white?
Black or white? Do you see any black or white?
no?
No.
No, nothing.
Yeah.
No, I don't know. My colleague told me this bus have delayed 1 minute. You can try buy ticket for another company.
에?
Oh, thank you.
And
와, 결국 <laughs> 환불도 못 받고 레지오젯 버스 예매했어요. 와우, 심지어 2시간 뒤. 도착하면 2시인데 <laughs> 5시에 돌아와야 되는데? <laughs> 미쳤다 진짜. 야, 유심이나 사러 가자. <laughs> 아니에요, 이번에 무슨 하루하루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laughs> 진짜 시간적 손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information 간 사람들은 저희랑 다른 데를 가거든요. 목적지가 달라요. 그분들도 그냥 다른 거 타고 간다고 했고 환불도 못 받고. 아, 레오제 정, 어? <laughs> 레오제님이 아닌데? 아, 레오 익스프레스 정말 정말 별로다. 아니, 레지오젯이랑 고민하다가 레지오젯보다 좀 더 싸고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그거 선택했던 건데 진짜 레오 익스프레스 빼고 다 오는 거예요, 버스. 레지오젯이랑 플릭스 오늘 몇 개 본지 모르겠어. 정말 싫다. 짜잔, 티켓 너무 이쁘죠? 완성. 짠! 그럼 날짜가 찍혀요. 날짜하고 시간. 이제 90분 내로 이동을 합니다. 제가 영국에서 유심 샀었거든요, 이를. 근데 그게 영국에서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영국에서 구매를 해서 유럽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유심이어야 되는데 제가 영국에서 산 건 그냥 영국에서만 쓸 수 있는 유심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 하이프라하라고 유럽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유심 파는 곳이 있어서 거기 가고 있어요. 이거 맞나? 알겠어요. 이게 현지에서만 쓸 수 있는 유심이 있고 유럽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유심이 있더라고요. 여기 있다. 헤어이프라. 드디어 유심 해결한다. 아, 진짜 제가 데이터를 못 써가지고 그냥 다 못 써가지고 총 30파운드 날렸거든요. top up한다고? 근데 못 썼어. 결국 못 쓰고 그냥 여기 와서 유심 사게 됐어요. 이거 제가 어제 독일에서 밥 먹다가 어떤 한국 분께 여쭤보고 가란 말이에요. 진짜 모를 때는 여기저기 여쭤보기. 아, 진짜 어때 이렇게 해결이 안 되지? 어떡하지? 저기 O2 가볼까? O2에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Yeah, can I active now?
Yeah, of course. Yes.
아, 드디어 지금 여행 며칠째지 오늘? 3일! 3일 만에 네, 유심을 해결했어요. 30파운드 쓰고 이 버리고 <laughs> 이거를 쓰게 됐어요. 여기에서 체코에서만 쓸 수 있는 거 말고 유럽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유심 부탁드린다고 했더니 요게 지금 300코루나에 15기가 쓸 수 있고 한 달짜리? 드디어 <laughs> 데이터 쓴다. 여기서 활성화까지 했어요. 근데 활성화도 그냥 너무 간단했어요. 핀번호 입력하고 끝. 자, 잊지 말아야 될 거. 유심을 살 때 현지에서만 가능한 거 말고 유럽 전체에서 가능한 유심인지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영국에서 유럽 전체에서 쓸 수 있는 유심을 산다고 하면 영국에서 활성화를 했어야 된다. 버스 시간 좀 남아서 빵 사려고요. 점심으로 먹을. 그리고 여기 리들이거든요. 영국에도 있었는데 여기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영국에 없는 빵들이 있어요. 이런 거. 너무 맛있게 생겼어. 카스타드 크림이고 버터크림이었나? 아무튼 영국에 없는 빵들이 있더라고요. 내가 뭐 먹을지 고민 중. 헉, 이것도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빵 엄청 많다. 짜잔, 맛있겠죠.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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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말이다. 완전 여기 평화 겨울마을이네. 결국 레지오제 타고 가는 중이에요. 원래 8시 출발인데 3시간이나 늦어졌다. <laughs> 짜잔. 헉! 우와! 이거 뭐지? 이게 바로 체스키 감성인가 봐. 귀엽다. 헐, 너무 귀여워. 체스키가 동화마을 같았거든요? 근데 진짜 그렇다. 진짜 너무 아기자기하다. 우와, 너무 예쁘다.
미쳤다. 우와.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이 망토다리거든요. 여기서 보니까 너무 예쁘죠. 짜잔. 너무 예쁘죠. 완전 아기자기. <laughs> 성으로 올라가는 티켓이에요. 1인당 140코루나. 티켓 너무 예쁘죠? 고개 숙이고 다닙니다. 우와, 계단이 되게 무섭다. 여기도 머리 조심. 머리 꽝하겠다. 예쁘다. 와, 진짜 아기자기하다. 와, 여기 크리스마켓 진짜 엄청 작아요. <laughs> 진짜 귀엽다. 트리도 있어, 그래도. 귀여워. 체스키도 크리스마스 마켓 되게 멋있는 줄 알았는데 크리스마스 마켓은 드레스덴이 짱이었고요. 여기는 그냥 마을이 귀여워서 마을 보러 오는 거? 근데 마을은 진짜 금방 봐요. 한 2시간? 충분. 사진 실컷 찍었는데 2시간 걸렸어요. 헐, 드디어 굴뚝빵, 누텔라. 대박. 근데 어떻게 먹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혀가 아파. <laughs> 그냥 목마른데? 아, 약간 그 포근한 빵이 아니라 좀 빽빽하다 해야 되나? 되게 밀집된 그런 느낌이에요. 쿠키와 빵? 이제 레오 익스프레스 타려고 버스 정류장 왔거든요. 저기 전광판 보니까 5번에 온대요. 5번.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프라하 머시기 머시기 써있죠? 짜란! 140 프라하에서 체스키 레오 익스프레스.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제발 집 가자. 이게 레오인가? 그 어디에도 안 써있는데? 지금 5번에 있는데? Is it Leo Express? 어? Leo Express bus always like that? Alva Tour?
Alva Tour is a second company.
Company? Second compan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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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아까 직원이 8시 1분에 버스 왔다고 했던 건가? 아무튼 이게 다른 회사래요. 이것도 맞대요. 헐. 짜잔. 꼴레뇨. 체코식 족발이에요. 이거 진짜 유명한 거. 너무 맛있겠다. 여기 꼴레뇨 말고 립도 되게 유명해서 둘 다 시킬까 했거든요. 후기 알아보니까 둘이서 먹기 너무 배부를 것 같더라고요. 양이 많다고 해서 이거만 시켰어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대박. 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가 봐요. 와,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대박. 그리고 사람 많다고 들어서 예약하고 왔어요. 여기가 까를교예요. 짜잔. 야경이 진짜 예뻐요. 이쪽도 그렇고. 아, 이거 핸드폰 <laughs> 카메라로는 참 담을 수가 없다. 엄청 좋은 장비를 쓰지 않는 이상 이거는. 아, 이쪽도 다 골드빛이에요, 조명이. 그래서 되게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아름답다. <laughs> 예쁘다.
여기가 굴뚝빵 맛집이래요. 짜잔! 너무 맛있겠죠? 젤라또 아이스크림. 와, 미친 건가 봐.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완전 젤리 천국이다. 엥. <laughs> 아이고, 떨궈졌다 이거. 피자 마을에 빠졌어. 피자 지옥.